갑자기 문을 고르라는 말에 right, there. No, that's my door. 얼른 문에 다가가는데 너무 많은 적에 급히 발을 빼보지만 oh. 도발에 긁히기만 하죠 아! 이에 홉스도 문을 여는데 아! 손쉽게 끝나버립니다 <laughs> 반면 한참 걸린 휴, 그리고 드디어 잠금을 푸는 데 계속 불가가 뜨자 다른 사람을 찾습니다. 하지만 결국 전부 다 확인하고, 나서야 문을 여는 데 성공하죠.